예, 석종득입니다. 선거 컨설턴트이고요. 지금은 전략컨설팅그룹 창의 대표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선거교실입니다. 전략컨설팅그룹 창이 함께하는 실전 선거교실 마흔다섯 번째 시간, 진짜 선거 이야기 삼 인지도로 뭐하게 편 시작하겠습니다. 선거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중도 표심을 잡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음, 하지만 저는 이 선거 이야기를 할 때 중도가 없는 것 아닌가, 단지 적극적 지지자와 소극적 지지자들이 존재하고요. 진짜 중도 혹은 무관심층은 기권으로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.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선거에 참여했지만 이번에는 내가 재미없어서 선거 안 하겠다. 혹은 지난번에는 선거에 참여 안 했지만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투표권을 행사하겠다. 이렇게 마음이 변하는 경우는 많지만, 지난번에는 A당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를 볼 때 B당을 찍는 게 맞겠다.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의외로 숫자가 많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. 어, 부산에서 치러졌던 지난 선거 결과들을 모아놓은 것인데요. 이거를 그냥 정률로만 대비하게 되면 몇 퍼센트 대 몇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그때, 어, 빠지는 요소가 있죠. 기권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정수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아, 이번 선거는 세게 불이 붙었다. 양쪽 다 최대한 투표를 했구나. 아, 이번에는 저쪽은 불이 붙었는데 이쪽은 불이 안 붙었구나. 이거에 따라서 선거 결과가 변화하는 경우가 매우 많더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마음을 바꾸는 것은 쉽지가 않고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차원에서 선거를 준비하시면 지금까지의 선거보다는 훨씬 더 제대로 된 선거를 준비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보다 더 관심 있는 것이 후보자라면 누구나 인지도에 대한 집착이 상당히 큽니다. 내 이름조차 모르는데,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라고 하는 것에 꽂혀 있기 마련이죠. 그래서 이 인지도를 높이는 거에 매몰되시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하지만 아주 유명했던 분이 계시죠. 우리 그 이만기 후보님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인지도가 그 지역을 넘어서서 전국적으로 어마어마했고요.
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당시에 거의 뭐 열의 아홉은, 어, 그 지역구에 계신 분들이 다들 얼굴도 알고 어떤 분인 줄도 알고 이렇습니다만 그것만으로는 선거에 이길 수 없어서 낙선했던 그런 경우가 있지요. 인지도가 그저 높기만 하다고 해서 좋은 것이냐, 오히려 그 높은 인지도가 후보의 발목을 잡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인지도는 시간이 지나가고 선거가 개시되는 타이밍이 되면 너나 할 것 없이 기본 인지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인지도의 방향입니다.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도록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 단순하게 나를 많이 아는가 적게 아는가는 중요하지 않다. 만약에 인지도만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면 기존, 어, 후보가, 기당선자가 훨씬 더 유리한 선거가 될 수밖에 없죠. 현직이 훨씬 유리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꼭 그렇지 않은 이유는 인지도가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죠. 단순 인지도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상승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인지도의 핵심도 방향을 잘 설정한 인지도를 얼마나 가질 것인지로 전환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구도를 먼저 설정하고 획득해야 될 이미지가 설정되어야만 그것에 의한 인지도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런 인지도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된다. 인지도 형성은 전략적 판단의 결과로서 작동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컨텐츠 같은 경우도 완성도를 높이는 거에 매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면 선거 공보, 디자인을 정말 잘해야 되겠다. 사진을 정말 잘 찍어야 되겠다. 완성도가 높으면 당선되는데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하지만 완성도가 높으면 좋지만 핵심은 완성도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은 여러 가지로 증명된 바가 있습니다. 일예로 이천십육 년에 모 후보의 선거 영상이 전국적으로 엄청난 조회수를 만들면서 반향을 일으켰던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정말 좋은 완성도의 그 영상이 지역 내에는 퍼지지 않았고, 그리고 결국은 선거에서 낙선한 경우, 이런 것들은 완성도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. 문제는 잘 만들어진 말이 어떻게 잘 퍼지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컨텐츠에 오히려 퀄리티보다는 시의성이라든지 혹은 얼마나 빠르게 적절한 시기에 이거를 던져줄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나의 어떤 이런 발이 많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선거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. 결국 핵심은 조직 미디어라는 것입니다. 메시지를 날라줄 조직 없이는 별무소용이다. 조직에 대한 중요성은 앞서 강의에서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, 컨텐츠와 조직 미디어의 관계를 이해하자는 차원에서 말씀을 올립니다. 그리고 네거티브와 관련돼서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. 역시 그 좋은 말은 잘 안 퍼지지만 나쁜 말은 잘 퍼져나간다. 그래서 네거티브가 상당히 중요하더라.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. 하지만 이 네거티브 전략의 경우에도 세 가지 조건이 합쳐져야만 나름 성과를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개연성과 사실관계에 입각하지 않으면 역풍 맞는다. 그러니까 아, 그럴싸하네 뿐만 아니라 사실관계가 입증될 수 있지 않은 네거티브는 자칫 내가 선거에 불리하기 때문에 무언가 이런 거짓말을 통해서 선거에 당선되겠다는 그런 이미지로 비칠 수도 있다. 두 번째, 전체적인 구도와 내가 하려고 하는 이 네거티브와의 관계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내 구도는 사실은 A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는 것인데 오히려 B인 이 네거티브가 A를 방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내가 유리하게 가고 있는 형국이라든지 혹은 내 전략이 지금 뭔가 성과를 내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어, 네거티브를 무리하게 진행을 하게 되면 구도가 바뀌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네거티브에 반응할 수 있는 반대의 포지티브 이슈도 함께 준비해 놓고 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비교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러지 않고 상대방의 네거티브만 얘기하는 것으로는 장기적인 싸움을 끌고 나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. 이 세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. 단순 비방은 일시적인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오히려 상대 결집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조직력이 약한 캠프일수록 그런 역풍에 취약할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 좋겠고요. 반대로 상대가 공격해 온다면 우리의 대응은 어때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 일에 상대방이 나한테 제시한 어떤 그런 이슈에 대해서 내가 대응하는 게 맞는가, 무시하는 게 맞는가라고 하는 겁니다. 저는 우리가 전략을 잡고 이 선거를 치르고 있다면 전략이 없다면 얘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전략이 있다면 우리 전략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. 그것에 대응해 줬을 경우에 오히려 그것이 중심 이슈가 돼서 선거판을 정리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대응을 안 하면 이슈는 일에서 끝나지만 내가 대응을 하게 되면 저쪽 일과 내 일이 합쳐져서 삼 이상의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무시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게 제 제안입니다. 프레임은 부인하려 할수록 오히려 더 강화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흔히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고 얘기하면 코끼리가 더 떠오르듯이 나에 대한 네거티브 공세가 있을 때 그것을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오히려 뭔가가 있는 후보로 비춰질 가능성이 크지 말끔하게 해소되기에는 한계가 있다. 따라서 그런 어, 이슈들에 대해서는 대응 안 하는 것이 최선이다. 그런데 만약에 내가 특별한 전략 없이 그래서 선거에 어떤 구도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네거티브를 할 경우, 그럴 경우에는 내가 그냥 아무 대응도 안 하고 있을 수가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불가피하게 대응을 하게 되는데 그 경우는 십중 팔구 선거는 패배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 만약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의 프레임에 걸려들었다. 샅바 싸움에서 상대방이 유리한 샅바를 잡게 됐다. 이럴 때에는 그 프레임에 대해서 짧고 간명하고 대신 강력하게 재빨리 정리하고 우리가 준비한 다른 프레임으로 먹힐 때까지 밀어붙여서 결국은 샅바 싸움에서 이기는 쪽으로 정리를 해줘야만 최종적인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모색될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